안녕하세요. 승원정입니다. Wow, big game. Big game? 뭔지 몰라도 이걸 한 판 한 다음에 오늘 할 컨텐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는 몰라도 자기가 자기 팀을 공격하네요. 자기 팀을. 이건 또 뭔 게임이래? 뭐래 이건? 응? 같은 팀이 엄청 많네. 안 들키게 숨어 다니면 되겠다. 근데 저기 자꾸 보이는 아, 불의 위치를 나타내. 1대 몇인 거야? 야, 나도 죽네. 죄송합니다. 이번 판만 말 안 하겠습니다. 뭐야, 이런 팀이었어? 헐. 아까 말했던 오늘의 컨텐츠는 좀 이따 말할게요. 어쨌든 오늘 컨텐츠는 솔로 쇼다운에서 1등 하기입니다. 솔로 쇼다운에서는 1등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게임이 시작되면 혹시 모르니 가까운 상자를 까줍니다. 그런 다음에 가까운 덤불 속으로 계속해서 숨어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 움직여는 줍니다. 안 움직이면 죽으니까요. 죽은 것 같지는 않고 어쨌든 숨어 있을 때까지 기다리면 저절로 1등을 하게 되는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독구름이 오면 피합니다. 이렇게 깎기 전에요. 이렇게 쇼다운이 되면 나와줍니다. 내가 이길 수 있는 건진 모르겠지만. 아, 저기 있네요. 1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2위면은 괜찮지 않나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1등 할 수도 있어요. 저번에 이렇게 했다가 보를 제쳐가지고 1등 했어요. 갑자기 멈추는 클라스. 응? 솔로 승리 한번. 아, 맞다. 솔로 승리 이거. 어쨌든 이거 어쨌든 조금 있으면은 브롤 상자를 한 50개 정도 모아서 한 번에 까면 브롤러가 몇 명 나올까라는 컨텐츠를 생각 중인데요. 꿈도 꾸지를 못하겠습니다. 아니, 상자가 2개뿐인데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솔로 쇼다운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등을 노려봐야겠죠? 궁극기가 없으니 이번에는 싸워서 이겨볼까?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러다가 누가 죽이면 어떡하지? 아니, 이런 애수작 같은. 아니, 시작을 하기도 전에 이렇게 되면은 기분 나쁜데. 빨리. 아까처럼 죽고 싶진 않은데. 오케이. 그래, 이쪽에 숨자. 에라이. 어? 공짜인데 저거. 근데 가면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지금 여기서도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숨어 있어야 돼. 제가 빨리 가면 좋겠는데.
도망이다. 나갈 길이 없어. 으악, 안 돼. 이러다가 죽는다. 근데 저 녀석이 죽이진 않았었는데. 어쨌든 1등 하려다가 꼴등하고 1등 하려다가 3위 한 저입니다. 아까는 1등 하려다가 2등 했지만 더 떨어졌네요. 다시 한번. 언제 시작하지? 빨리 하면 좋겠다. 어? 뭐야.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녕.